들과 돌과 새와 바람 그리고 대지 위의 모든 것들처럼 강물은 나름대로 최선을 다하고 있는 것이다. 하.
시민체제 달의 얼굴을 가지고 있다고 말하지 말라. 너의 말이 그의 마음을 상하게 할 것이다. 그리고
너의 문제들을 가지고 너의 개를 귀찮게 하지 말라. 그는 그의 문제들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너도 알고 있다. 그러니까 너의 문제들을 가지고 너의 개를 귀찮게 하지 말라고. 쓸데없는 말을 하려거든 입을 다물고 있어라. 손톱과 눈썹이 말라 있는 것을 보.